제리 맥과이어, 성공이 아니라 관계를 선택한 남자의 이야기. 여러분, 혹시 이런 밤 경험해 보셨어요? 겉으로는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혼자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을 때 가슴 한켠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밤 말이에요. 회사에서는 인정받고 있고 목표도 달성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은 저를 부러워하기까지 하는데요. 그런데도 자기 성찰이 시작되면 이상하게 불안해지고 뭔가 중요한 게 빠져 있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오늘 제가 소개할 영화는 바로 그 감정에 정면으로 부딪히게 해주는 영화랍니다. 제리 맥과이어, 제리 맥과이어. 혹시 이 영화를 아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기억할 때 한 가지 장면만 떠올릴 거예요. 바로 그 유명한 대사 Show me the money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영화를 그 장면으로만 기억하면 정말 핵심을 놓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영화가 던지는 진짜 질문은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우리 인생과 관련이 있거든요. 이 영화의 진정한 질문은 이겁니다. 성공이 사람을 완성시키는가, 아니면 사람이 성공을 완성시키는가? 혹은 다르게 묻자면 당신은 성공을 추구하다가 자신을 잃고 있는 건 아닐까? 일부 잘 나가는 사람의 위기, 최고의 자리에서 느낀 공허함. 제리는 영화 초반에 정말 성공한 사람으로 등장해요. 스포츠 에이전트로서 업계에서 인정받는 1인자. 거대한 스포츠 매니지먼트 회사 스포츠 매니지먼트 어소시에츠의 핵심 인물이에요. 돈? 많아요. 집은 멋있고 옷은 명품이고 신용카드 청구서 따위는 신경 쓸 필요가 없죠. 고객 엄청 많아요. 스타 선수들이 자기 에이전트로 제리를 원해요. 명성? 충분해요. 업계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성공했어요. 겉으로는 정말 완벽한 삶이 아닌가 싶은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밤 호텔방에 혼자 누워있을 때 제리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이건 단순한 질문이 아니에요. 이건 영혼의 외침이에요. 우리는 선수들을 진짜 사람으로 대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그냥 돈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 건가? 계약 건수, 수수료, 클라이언트 수. 그런 숫자들 뒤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밤새 제리를 깨워놔요. 여러분, 사실 인생이 바뀌는 순간은 대부분 거창하지 않아요. 거리에서 누군가 손을 잡아주거나 갑자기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런 극적인 순간이 아니라니까요. 그냥 조용한 밤, 자기 침대에 혼자 누워서 자신의 양심과 마주할 때 그 순간이에요. 제리는 그 밤 돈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잃었다는 걸 깨달아요. 그리고 깨달음은 행동을 부르죠. 2부 선언문, 성공을 포기하는 용기. 깨달음을 얻은 제리는 뭘 할까요? 그냥 혼자 생각하고 마는 게 아니에요. 행동해요. 그는 선언문을 씁니다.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씬 중 하나인데요. 제리가 타이핑하면서 자기 마음을 정리하는 장면이에요. 고객의 수를 줄이자. 지금 160명을 관리하지만 딱 20명만 관리하자. 각각의 선수와 깊은 관계를 맺자. 돈을 덜 버는 대신 관계를 더 깊게 하자. 이기주의가 아니라 인간적인 신뢰를 기반으로 하자. 이게 뭔 짓인가 싶죠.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완전 미친 짓이거든요. 고객의 수를 줄인다, 돈을 덜 번다? 이건 좋은 선택이 아니에요. 이건 자살 행위 같은 거죠. 근데 제리는 이 선언문을 회사 전체에 보냅니다.
모든 동료에게, 상사에게, 경영진에게. 그리고 결과는 해고, 더 정확히는 구조조정의 대상이 돼요. 성공의 시스템, 돈의 논리는 자기 부정을 용납하지 않아요. 당신이 시스템을 의심하면 당신은 시스템이 배제해야 할 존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어요. 진짜 성장은 안전지대를 부수는 순간 시작된다. 제리는 지금 자기가 지었던 안전지대를 자기 손으로 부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알면서도 실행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가 이해한 건 성공이 곧 성장이 아니라는 것이거든요. 오히려 안락함 속에서 당신은 죽어간다는 걸, 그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3부. 아무도 안 따라온다. 혼자 남겨진 순간의 의미. 이제 제리는 완전히 혼자가 돼요. 그는 절망적으로 외쳐요. 누가 나랑 갈 사람? 누가 이 도움닫기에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아무도 안 나와요. 직장 동료들? 당신 회사 고객들을 뺏으려고 하는데 누가 따라가겠어요? 자신들의 안정을 위해서라도 거기 남아있는 게 낫죠. 친구들? 어제까지는 당신을 성공한 사람으로 대했지만 이제 당신은 실패한 사람이 돼버린 거죠. 가족? 물론 걱정만 해요. 그런데 여기서 한 사람이 나타나요. 도로시, 제리의 옛 비서, 그리고 그 일상 속에서 제리를 가장 잘 알던 사람. 제리가 성공했을 때 도로시는 이미 거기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는 제리가 도로시를 제대로 봐주지 않았죠. 그냥 직원이고 보조자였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제리가 망했을 때 도로시가 나타나요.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인생에서 당신이 망했을 때 남는 사람이 진짜입니다. 성공할 때 옆에 있던 사람들, 그건 당신을 사랑한 거 아니에요. 당신의 성공을 사랑한 거죠. 하지만 당신이 실패했을 때 손을 잡아주는 사람, 그건 다른 거예요. 그건 당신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도로시가 따라온 것, 그것이 제리가 얻은 첫 번째 진정한 성공이에요. 3부, Show me the money. 그 진짜 의미 돈이 아니라 존중을 외치다. 이제 제리에게 남은 고객은 딱 한 명이에요. 로드 티드웰, 로드 티드웰. 그것도 새로운 고객이 아니라 전에 있던 선수 중 누구도 원하지 않던 루키예요. 누구도 원하지 않는 선수, 누구도 믿지 않는 에이전트. 둘 다 가진 게 없는 상태에서 만나요. 그리고 여기서 영화의 가장 유명한 장면이 나와요. 로드가 제리에게 전화를 거는 장면. 그리고 로드는 외쳐요. Show me the money. 사람들은 이 장면을 보면서 뭘 생각할까요? 아, 이 선수는 돈을 원하는구나. 탐욕스러운 선수네. 하지만 잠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로드가 외치는 건 정말 돈을 달라는 거일까요? 아니에요. 다시 들어보면 그건 사실 나를 포기하지 말라는 외침이에요. 날 인정해줘. 날 가치 있는 사람으로 봐줘. 날 존중해줘. 그 말씀이에요. 돈은 존중의 형태일 뿐이에요. 돈은 수단입니다. 본질은 인정입니다. 제리가 로드를 위해 계약금을 따내는 것. 그건 단순히 돈의 거래가 아니라 신뢰와 헌신의 선언이에요. 나는 당신을 진지하게 대하겠습니다. 당신은 단순한 비즈니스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무언가를 이루어야 할 파트너입니다. 그게 이 장면의 진짜 의미인 거죠.
5부 사랑과 외로움 관계의 본질에 대하여. 제리는 도로시와 가까워져요. 도로시는 제리를 지금 상태에서 사랑해요. 성공할 때가 아니라 망했을 때 손을 잡아준 거죠. 그리고 제리도 도로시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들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웃고 가까워져요. 그리고 결국 결혼하기로 결정해요. 하지만 여기서 제리는 또 다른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것도 우리가 자주 하는 착각인데요. 제리는 도로시를 사랑해서 결혼한 게 아니라 자신의 외로움을 채워달라는 이유로 결혼한 거예요. 이 차이는 엄청나게 커요. 사랑은 선택이고 외로움은 의존이거든요. 사랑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이고 외로움은 상대방을 필요로 하는 것이에요. 제리는 여전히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채워주기를 원했던 거죠. 그래서 관계가 흔들려요. 도로시는 제리를 사랑했지만 제리는 도로시 안에서 자신의 결핍을 채우려고 했던 거예요. 여기서 정말 깊은 깨달음 하나를 얻을 수 있어요. 완성되지 않은 사람이 완전한 관계를 만들 수는 없다. 다시 말해서 자신을 먼저 성장시키지 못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그 관계는 건강할 수 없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있어요. 혼자서 행복하지 못하면 누군가와 함께해도 행복할 수 없다는 걸 말이에요. 6부 2%의 부족함, 신뢰와 성공의 진짜 의미. 영화는 계속 진행돼요. 로드는 드디어 자신의 기회를 얻어요. 큰 경기에서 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리는 숨을 죽이고 바라봐요. 이건 이제 단순한 에이전트와 클라이언트의 관계가 아니에요. 이건 두 사람이 함께 이루어낸 신뢰 관계예요. 경기 중 로드가 부상을 입어요. 모두가 숨을 죽여요. 로드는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그의 꿈은 끝나는 건가? 그리고 그 순간 제리는 깨달아요. 이건 계약이 아니다. 이건 사람이다. 로드가 조금씩 회복되고 경기에 복귀하려고 할 때 제리는 그의 곁에 있어요. 단순히 에이전트로서 돈을 셀 때가 아니라 파트너로서 함께 싸우고 있는 거죠. 그리고 로드가 마침내 경기에서 성공적으로 복귀했을 때 제리도 함께 일어나 환호를 질러요. 이 장면이 영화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인데요. 왜냐하면 이 순간 제리는 깨달았거든요. 성공은 돈이 아니라 신뢰다. 진짜 성과는 혼자 얻는 게 아니라 함께 얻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더, 영화의 내러이션에서 이렇게 말해요. 제리는 그 경기에서 돈을 벌진 못했다. 하지만 2%를 찾았다. 2%. 이게 뭘까요? 제리가 잃어버렸던 그것이에요. 돈을 벌 때 버렸던 그 2%. 인간미, 신뢰, 관계, 영혼. 그런 것들 말이에요. 여러분도 혹시 당신 인생에서 뭔가 2%가 빠져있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7부 You Complete Me, 완성을 향한 마지막 고백. 영화의 절정입니다. 제리와 도로시의 관계가 끝나가고 있어요. 도로시는 떠나려고 해요. 왜냐하면 도로시도 깨달았거든요. 제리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외로움을 채우려고 할 뿐이라는 걸. 그리고 도로시는 말해요. You know what you do?
You make play, you say things that sound good, but upside down it's a little boyish, and we are supposed to be a grown-up. 즉, 당신은 연기하는 거예요. 좋게 들리는 말만 해요. 하지만 결국 미성숙해요. 그 말에 제리는 깨달아요. 진짜로 깨달아요. 이번엔 진정으로. 그리고 그가 도로시에게 하는 마지막 말이 이거예요. You complete me. 넌 나를 완성해줘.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건 로맨틱한 멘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항복 선언이에요. 나는 혼자 완벽하지 않다. 나는 부족하다. 나는 너의 사랑이 필요하다. 이것이 성장의 마지막 단계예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 완벽해 보이려고 하지 않고 약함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강함이라는 걸 깨닫는 것 말이에요. 그리고 도로시는 말해요. If this is going to be our life, we're going to have to be honest. 우리가 함께 살아가려면 진실해야 해. 그리고 제리는 서로 손을 맞잡아요. 비로소 마무리. 당신의 선언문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영화를 다 본 후에 혼자 생각해봐야 할 질문들이 있어요. 당신의 선언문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있나요? 돈인가요? 명성인가요? 성취인가요? 아니면 관계를 만들고 있나요? 신뢰를 쌓고 있나요? 사람과 연결되고 있나요? 당신의 2%는 뭐가 빠져 있나요? 겉으로는 잘 나가는데 혼자 있으면 공허한 그런 감정 경험해 본 적 없나요? 당신은 사랑하고 있나요? 아니면 누군가에게 의존하고 있나요? 그 차이를 알고 있나요? 제리 맥과이어라는 영화는 결국 이런 거예요. 성공을 잃고 자기를 얻는 이야기, 그리고 자신을 찾은 후에 비로소 사람을 얻는 이야기. 영화 초반 제리는 돈이 많았어요. 고객이 많았어요. 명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제리가 가진 것은 돈 별로 없어요. 명성 오히려 더 떨어졌어요. 대신 그가 얻은 것은 신뢰할 수 있는 한 명의 동료, 자신을 믿고 함께하는 로드라는 파트너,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도로시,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제리 자신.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어떤 식으로든 제리 같은 삶을 살고 있을 거예요. 성공을 추구하다 보니 뭔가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심정. 그럼 지금 물어봐야 해요. 당신은 당신 자신을 위해 선언문을 쓸 준비가 되어 있나요? 나는 돈보다 관계를 택하겠습니다. 나는 성과보다 신뢰를 선택하겠습니다. 나는 완벽한 척하기보다 부족함을 인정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나요? 그것이 제리 맥과이어가 우리에게 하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 인생을 완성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궁금해요. 혹시 자신을 보는 듯 했나요? 혹은 누군가 알던 사람이 떠올랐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고 같은 고민과 질문 속에서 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리 맥과이어라는 이 영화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완성은 홀로 이루는 게 아니라 함께 이루는 것이다. 성공은 수치로 측정하는 게 아니라 관계로 증명하는 것이다. 그리고 행복은 당신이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누구를 신뢰하고 누가 당신을 신뢰하는지로 결정된다. 이것이 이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소중한 선물 같아요. 혹시라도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성공뿐만 아니라 행복한 삶에 대해 계속 이야기해봐요. 행복한그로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